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사랑하다 죽어라. 음, 오늘은 아, 오늘은 몇 번째죠? 오늘은 열 번째인가요? 자, 사랑하다 죽어라 열 번째 시간입니다. 어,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이십이 시집, 그 시집 당신 속에 들어있는 작품들을 여러분에게 낭송도 하고 또 어, 시적 화자의 세계, 또 이미지, 또 창작 동기, 에피소드 어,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다시 에, 낭송을 한번 더 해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자, 사랑하다 죽어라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당신 아, 이십삼 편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 스물세 번째 박덕은. 비가 와요. 차창 때리며 비가 오네요. 이 강가에도 어김없이 비가 오는군요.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님은 가고 무정한 빗줄기만 남아 있네요. 같이 꿀 복숭아 껍질 벗겨 웃음과 미소 발라먹으며 끼득끼득거렸던 이곳, 이곳에 비가 내리네요. 아무리 기다려도 와서 기다리고 또 와서 기다려봐도 소식 한 올 날리지 않는 이곳, 이곳에 오늘 또 비가 날리네요. 너무하지 않나요? 아무리 멀리 있어, 있어도, 아무리 세상사 바쁘다 해도, 아무리 과거사라 하지만 지나치지 않나요? 그리도 쉽사리 잊을 수 있다는 게 놀라워요.
이처럼 온 세포 곳곳에 깊숙이 새겨놓은 환희, 어찌 잊고 살라고. 이토록 지독한 사랑, 골골이 심어놓고 훌쩍 떠나버린 님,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나요? 진정, 진정 너무하지 않나요? 네. 낭만 대통령 박덕은 제이십이 시집 당신 속에 들어있는 작품 당신 이십삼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랑할 때는 모르지만 만약에 이별했을 때는 다르죠. 음, 사랑할 때야 뭐 환희에 젖어 있지만, 기쁨에 젖어 있지만, 그러나 이별이, 이별이 되고, 그리고 떨어져 살고, 그리고 그립지만 만날 수는 없고, 아, 잊으려고 해봐야 그게 잘 되지 않잖아요. 예, 오래도록 정들었고 또 너무 좋은 사이였는데 무슨 사연으로 이별이 됐다 할지라도 온 세포에 새겨진 그러한 열정, 사랑, 환희, 아, 이게 쉽게 잊혀질 수는 없잖아요. 인간이니까, 사람이니까. 그렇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네, 이별이 이루어졌다 해서 순식간에 다 마음 정리가 되고 세포 내부에 새겨져 있는 어떤 기억들, 환희, 열정, 이게 다, 다 한꺼번에 잊혀지는 건 아니잖아요. 맞죠, 여러분? 아무리 자신을 속이려 해도 맞잖아요. 지금 제 앞에 공룡 두 마리가 있습니다. 음, 왼쪽에 있는 게 공룡 중에 트리케라톱스예요. 트리케라톱스. 예. 트리케라톱스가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는데요. 오른쪽에 있는 애가 공룡 중에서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이 애는 육식이죠, 육식. 아주 무서워요. 예. 성질이 고약하고, 예, 발톱이 날카롭고, 두 발인데도, 음, 앞발은, 앞발은 말이죠. 그, 앞발은 거의 생략돼 있는 거, 이렇게 퇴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봐봐요. 예. 앞발은 퇴화되어 있어요. 앞발은. 근데 요 뒷발 좀 보세요. 아주, 아주 그냥 야물죠. 음, 포악해요, 포악해. 예. 이 케라, 트리케라톱스하고 지금 티라노사우루스가 제 말이 무슨 말이냐고 물어보는데요. 아, 이별을 했으면 뭐 이별하는 거지. 어? 이별한 뒤에 무슨 뭐 그립고 세포 곳곳에 환희가 새겨져 있고 물론 열정이 새겨져 있냐고 물어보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해야 돼요? 아, 이별했다고 그냥 음, 다 정리가 일시에 되는가요? 지금 이 시적화자는 아, 비가 오는, 비가 오는 날 아마 차를 몰고 강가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차창을 때리며 비가 오는 걸 보니까 아, 왜 목소리가 잠기네요. 예. 예, 차창을 때리며 비가 오고 있는 걸 보니까 지금 시적 화자가 지금 차를 몰고 어디 강, 강으로, 강가로 가는가 봐요. 그죠? 예, 근데 그 강가에서도 어김없이 비가 내리고 있는 거예요. 예, 출발할 때도 비가 왔지만 차를 몰고 드라이브를 하는데 계속 비가 왔고 또 강가에 차를 멈췄는데도 비가 오고 있는 모양이죠. 음. 그때 시적화자는 사랑하는 사람을 떠올리고 있는가, 있, 있죠, 지금. 그때가 엊그제 같다고. 님은 가고, 님은 갔는데, 이별은 이루어졌는데, 무정한 빗줄기만 남아있다고. 음, 아직도 그 떠난 그, 어, 연인을, 어, 잊지 못하는 시적화자를 만나볼 수 있죠. 이제 뭐 옛날 강가에서 그 꿀복숭아를 먹었던 기억. 이게 꿀복숭아는 이렇게 껍질만 벗기면 쫙 벗겨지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달콤한 속살이 있잖아요. 아, 그것을 웃음과 미소를 발라먹었다 하는 걸 보니까, 아, 웃으면서 깔깔거리면서, 예, 복숭아를, 예, 껍질을 벗겨서 그 꿀물이 흐르는, 예, 꿀복숭아를, 예, 먹었던 기억을 떠올리면서, 그리고 끼득끼득, 아, 웃었던 그날을 떠올리면서 지금, 에, 추억에 잠겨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이곳에 비가 내리는 걸 보니까 지금 서 있는데 계속, 어, 강가에 서 있는 시적 화자에게 지금 비가, 음, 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 이때 이제 비 내리는 모습을 보면서 아, 시적화자는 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너무하지 않냐. 아무리 기다려도 와서 기다리고 또 와서 기다려봐도, 그러니까 시적화자는 지금 이별이 이루어진 뒤에도 그 사랑하님을 지금 잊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음, 자꾸 추억이 묻은 강가에 와서 음, 그림을 떠올려보고 또 떠올려보고 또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그리워하고 또 그리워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참 안타깝네요. 그죠? 근데 소식 한 올 날라오지 않아요. 소식 한 올 날리지 않는 강가. 그 강가에 오늘 또, 오늘 또 여전히 비가 날리고 있는 거죠. 비는 여전히 날리는데 옛날 사랑했던 때, 데이트했던 때, 그때도 비가 왔는데 지금도 비가 오는데, 아, 지금과 예전과 다른 점은 사랑하님이 곁에 있고 없고잖아요. 옛날에는 곁에 있었는데 지금은 곁에 없는 거예요. 그 사랑에서 가장 슬픈 대목이 이 대목 아니에요? 옛날에는 곁에 있었는데 지금은 곁에 없다는 거. 좀 싸움을 하고 티격태격하고 살더라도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는 거하고 없는 거, 어, 엄청 큰 차이인 것 같아요. 곁에 있을 때 잘하란 말이 이런 것이 아닌가. 곁에 있을 때 잘해야 돼요. 그죠? 음. 곁에 있을 때 에, 잘하라. 음. 곁에 있을 때 잘하라. 음. 에, 시적화자는 지금 자꾸 너무하지 않냐. 아무리 멀리 있어도 그렇지. 아무리 세상사가 바쁘다 해도 그렇지. 아무리 에, 지난 사랑이 과거사라고 하, 한다 해도 그렇지. 어떻게 이렇게 한 번도 찾아오지도 않냐. 한 번도 소식을 전하지 않냐. 그건 지나치지 않, 않지 않냐. 뭐 그냥 뭐 원수지간 되는 것도 아니고 사랑했는데 지금은 헤어진 그런 차이밖에 없는데, 그 예전에 그렇게 사랑했고 환희에 젖었고 열정에 에, 휩쓸렸던 우리가, 우리 사이가 어찌 이렇게 아무 소식 없이 소식 한 올 날라오지 않는 이런 사이로 지내야 되느냐.
아, 그, 그리도 그렇게 쉽사리, 아, 잊을 수가 있냐. 아, 내가 보기엔 그게 놀랍다. 이처럼 온 세포 곳곳에, 내 온몸 곳곳에, 내 오장육부 곳곳에, 어? 어, 세포 곳곳에 깊숙이 새겨놓은, 어, 그 사랑의 환희, 그 사랑의 열정, 이거는 어찌 잊고 살라고 하는 거냐. 너무하지 않냐. 이토록 지독한 사랑, 이토록 처절한 사랑, 이토록 애틋한 사랑, 이, 이거를 골골이 심어놓고 훌쩍 떠나버린 당신 아니냐. 아, 떠나버린 건 떠나버린 거라 할지라도 살다 보면 옛날이 그립고, 어, 그, 그 추억이 사랑스럽고 그 열정과 환희가, 음, 뭔가, 음, 어, 애틋한 그런 감성은 없느냐. 그게 있다면, 아, 이렇게 오래도록 소식 한 올 날리지 않고, 어? 아, 이렇게, 아, 잊고 살 수가 있느냐. 어찌 그리 쉽게 그렇게 어떻게, 어찌 그리 쉽사리 잊고 살 수 있느냐. 아, 이렇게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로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느냐. 진정, 진정 너무하지 않느냐 하고 말하고 있는 시적 화자는, 음, 사랑, 아, 사랑을, 음, 바라보면서 또 그 사랑한 사람을 향해서, 아, 자기의 애틋한 사랑을, 아, 하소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어때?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어때? 내 말 이해돼? 음, 티라노사우루스. 네 성질 좀 죽여, 임마. 네가 포악하기 때문에 다 피하는 거야. 포악하기 때문에 떠나는 거라고, 네 곁을 다. 너도 성질 죽이고, 응? 꼭, 꼭 필요할 때만, 에, 배고파서 견딜 수 없을 때만, 아, 너 성질을 드러내도 괜찮잖아. 어? 평소에 포악하게 살 필요는 없잖아. 알았지? 티라노사우루스, 너 반성 좀 해. 어? 사랑은 말이야, 부드러움이야, 부드러움. 포악한 게 아니고. 응? 트리케라톱스, 너도 이해가 돼? 너는 뿔이 말이야, 뿔이 코끼리 뿔 같다. 응? 상아 같아, 상아. 너는 뿔은 그 코끼리 같고, 앞에 있는, 코에 있는 그 뿔은 코뿔소, 코뿔소의 에, 뿔 같아. 그래서 너는 코뿔소하고 코끼리를 이렇게 합쳐놓은 동물 같아, 너. 트리케라톱스. 그치?
음, 자, 오늘은 아, 트리케라톱스하고 예, 티라노사우루스 이 두 공룡, 아, 공룡 앞에서 어, 지금 시를 에, 가르치고 있습니다. 뭐 모든 동물이 시인이 되는 그날까지. 네. 그리고 우리나라 청와대와 에, 그리고 검찰, 경찰, 아, 그리고 행정부, 그리고 법원, 아, 그리고 모든 국가 공무원들이 다 시인이 되는 그날까지. 아니 어쩌면 아, 우리 육천만 아, 우리 한민족이 다 아, 온전히 에, 모조리 다 시인이 되는 그날까지. 자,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아, 시 낭송과 아, 시에 대한 아, 애절한 에, 그 강의가 <laughs> 애절한 강의, 시에 대한 애절한 강의는 지속됩니다. 네. 여러분들이 시를 사랑하는 그날까지 네, 에, 지속됩니다. 자, 당신 스물세 번째를 음, 다시 한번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자, 음악 나오시고, 짠, 티라노사우루스. 자, 준비됐어? 끄덕끄덕 해봐. 음. 트리케라톱스. 준비됐어? 끄덕끄덕 해봐. 어. 낭송할 때 머리로 듣지 말고 가슴으로 들어봐. 자, 갑니다. 당신 스물세 번째 비가 와요. 당신 스물세 번째 박덕은 비가 와요. 차창 때리며 비가 오네요. 이 강가에도 어김없이 비가 오는군요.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 님은 가고 무정한 빗줄기만 남아 있네요. 같이 꿀복숭아 껍질 벗겨 웃음과 미소 발라먹으며 끼득끼득 거렸던 이곳, 이곳에 비가 내리네요. 아무리 기다려도 와서 기다리고 또 와서 기다려봐도 소식 한 올 날리지 않는 이곳, 이곳에 오늘 또 비가 날리네요. 너무하지 않나요? 아무리 멀리 있어도, 아무리 세상사 바쁘다 해도, 아무리 과거사라 하지만 지나치지 않나요? 그리도 쉽사리 잊을 수 있다는 게 놀라워요. 이처럼 온 세포 곳곳에 깊숙이 새겨놓은 환희, 어찌 잊고 살라고. 이토록 지독한 사랑 골골이 심어놓고 훌쩍 떠나버린 님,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나요? 진정 진정 너무하지 않나요? 네. 아, 이 오늘은 음, 낭만 대통령 박덕은 시인의 시집 제이십이 시집 당신 속에 들어있는 아, 시들을 낭송하는 시간, 아, 그리고 그 중에 한 편을 감상하고 에피소드, 또 시적인 의미, 또 이미지, 에, 시적 형상화, 뭐 이런 것들을 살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시적 화자의 애틋한 사랑이 전달됐나요? 네. 음, 트리케라톱스, 어, 이해가 됐어? 이제 시가 좀 보여? 예, 성질 급한 이 티라노사우루스, 너도 시가 뭔지 알겠어? 음, 항상 시를 가슴에 안고 어, 살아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너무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만 살지 마시고 이렇게 시 속에 담겨있는 감성을 여러분의 가슴에 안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여러분 멋진 인생, 멋진 아, 사랑 아, 나누면서 살아가세요. 네, 믿습니까? 믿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